첫눈이요. 아까는 오더니 살살 오더니 <gasps> 여러분 하늘에서 눈이 내려와요. 막 천둥 번개가 치더니 지금 벌써 이만큼 쌓였어요. <gasps> 워메 워메. 세속 와서 보니까는 방 쪽으로 뭐가 훤해요. 이렇게 보니까 눈이 이렇게, 어머. Last Christmas, give me my heart. 와, 눈이 이렇게나 많이 내려요? <gasps> 와, 눈사람 만들어야겠네. 저기 눈사람 몇 개만. 와, 세상에 세상에 이런 폭설이. 야, 내일은 사람 더 없겠는데요. 어, 앞에 안 보여요. 어, 내일 여러분들 옷 따뜻하게 입고 운동화 신고 목 따뜻하게 하고 다니세요. 와, 눈이, 와, 천둥이 치는 정도로 오네요. 와, 눈 구경하세요. 첫눈이에요, 여러분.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과연 오늘 될까요? 추우니까 문 닫아야지. 아, 이게 들리세요? 천둥 소리 막 눈 막, 우, 우, 추우니까 문을 닫아야지. 어.